Let it rise up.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귀신과
Todos os demônios,
모든 하나님의 영들은
todo espírito maligno, Praise, sing praise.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Let your praise arise. Oh, my soul. Praise the Lord. Let it rise, let it rise. Praise the Lord. Oh, my soul. Praise the Lord.
할렐루야. 어우, 할렐루야. 아멘. 어디 떨어져. 자, 그러면 하나님 오셔서. 어이구, 할렐루야. 나와보세요. 어이구, 엄청 내려와. 할렐루야. 지금 목이 망가진 거예요? 배도 조금 들어갔어요.
확실하게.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조금 나왔어요. 지금은 많이 빠졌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아직 이자가 됐네요. 좀 남았는데. 오, 20kg가 쪘어요. 근데 오늘 돈 이만큼 나왔어요. 네.
처음에 오면서
네. 할렐루야. 엄청 빠졌네. 그러니까 엄청 짧네. 예, 엄청 짧아요. 이거 힘주지 말고, 힘주지 말고. 예, 이렇게 짧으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감사합니다. 다리가 길어질지어다. 다리가 길어질지어다. 예수님으로 다리가 길어질지어다. 다리가 되옵소서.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
주여 역사하시고.
더 길어질지어다. Name of Jesus, Name of Jesus, Name of Jesus, Name of Jesus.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똑같아졌어요.
야.
똑같아졌어요. 할렐루야. 보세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일어나 보세요. 걸어보세요. 한번 걸어가 보세요. 보세요. 뭐야, 오른쪽이 짧네. 예, 그러니까 힘주지 말고. 예, 짧아요. 짧아. 예, 굉장히 짧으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리가 다리가 길어지게 도와주시고, 길어지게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오라라바라바 세레게 카라레게 나무라. 오른쪽 길어질지어다. 뼈가 맞춰지고 예수으로, 예수으로. 오라라바라바라. 아멘. 길어졌어요. 건강해졌어요.
아멘.
보세요. 보세요.
우와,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덜덜 떨면서 나가는 걸 느꼈어요.
예. 느꼈어요. 자,
무리하게 하면은 좀 많이 절고 좀 안 무리하면 하는데, 여기서 선교사님이 같은 요 기도할 때 이쪽 다리가 달달달달달 떨면서 이렇게 늘어지는 게, 예, 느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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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걸어보세요. 어떤가?
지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쇄골 밑으로 이렇게 왔었는데
쇄골 밑에 했는데, 어휴, 여기 목까지 오네, 목까지. 먼저는 요거밖에 안 왔는데,
네, 쇄골 레벨이었는데
지금은 컸어요, 애가.
와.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협착증, 디스크.
예.
구부리지도 못했어요, 계속. 근데 지금
지금 되는가 봐요.
오!
우와.
오!
저는 이게 한 십몇 년 동안 허리 협착병에다가 디스크가 있어서 이게 이렇게 정말 하지도 못했어요. 좀 충격받다가 한 4, 5년 전에 파킨슨이 왔어요.
예.
그래서 약을 안 먹으면 다리가 벌써 이렇게 떨리거든요.
응.
딱 4시간 지나면은. 그리고 이제 손발 조금 떨리고 오른쪽에.
예. 그랬는데,
그런데 어제 저녁에 약 다 먹고 그냥 견뎌봤어요. 근데 떨리는 건 전혀 없었어요.
없었어요? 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예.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 파킨슨 약을 한 몇 년 먹으니까 후유증으로 이렇게 변비와 그다음에 굉장히 제가 날씬했는데 배가 이렇게 여기가 불룩 나왔어요. 그 친구들이 야, 니 배 나왔다, 배 나왔다.
예.
그거 듣기 싫었어요. 근데 어제 선교사님께서 자기 빠지고 싶은데 손대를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집중을 여기만 딱 했어요.
예.
그렇지. <laughs> 그냥 많이 들어갔어요.
어휴, 쑥 들어갔네.
네.
그러네. 파킨슨병도 낫고, 파킨슨병도 난 거죠?
예, 배가 커졌어요.
배도 꺼지고, 약도 안 먹고, 그럼 파킨슨병도 난 거네요?
배도 커지고 허리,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어떻게 키운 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 저 우리 그 권사님이 저 동생하고 동생이거든요.
예.
서울서 와가지고 날 놔주고 조카 놔주려고 서울서 어제 올라왔어요.
예.
여기 집회 참석하려고 거든요.
예. 그랬는데, 근데 키가 컸어요?
컸어요.
어떻게 알아요?
어야 그러니까 동생하고 우리 어제 재보니까 내가
누가 더 컸어요?
아, 제가 좀 컸어요. 컸는데 언니가 키가 원래 큰 사람인데 류마티스 관절되고 뭐 확 쪼그라져 버렸어.
그래서 작아졌었어요?
근데
내가 올라갔어.
아까 재보니까 마음에 그냥 좀 커졌네.
아까는 어느 정도였어요? 어느 정도 여기서.
네, 훨씬 내려갔죠.
이거보다 더 내려갔어요?
예, 예.
그럼 엄청 큰 거네?
그래도 똥배가 좀 많이 나오는데 이건
어이! 어이! 할렐루야. 원래 조금 나왔어요.
예.
지금은
좀 많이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요.
할렐루야. 아멘.
근육이.
아, 살이 없대요, 여러분.
근육이 없어요.
지금 힘이 없어요?
예, 힘도 없고.
자, 근육이 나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강력한 근육이 나올지어다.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 근육이 나올지어다. 오라라바라바 세르베카라바 근육이 나올지어다. Name of Jesus. 설! 자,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많이 힘이 생긴 것 같아요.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또 이쪽으로. 어떤 것 같아요? 힘이 생겼어요?
네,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정맥이 없어졌어, 근육이.
예수님으로 문을 회복될지어다. 창조되고 창조될지어다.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온 게 없어졌어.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니,
이게 울퉁불퉁하던 정맥이 튀어나온 게 없어졌어요.
예?
근육이 붙으면서요.
근육이 붙으면서
울퉁불퉁 튀어나온 저기 정맥이 없었어요. 파란 정맥이
파란 정맥이 있었어요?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거 안 보여요. 지금 이렇게 보세요.
이거 원래 아, 정맥인데 파란 게 없어지고
예, 예. 그리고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왔는데, 예, 근육 생기면서 이게 정맥이 없어졌어요.
아까 여기 근육이 생겼네. 할렐루야. 더 튀어나와서.
예.
아니, 아까는 이쪽이 전혀 더 굵어지네.
예, 지금 계속 젊어지고 굵어져.
이쪽이 얇았는데 더 굵어지고 있어요. 지금 근육이 나오고.
그리고 신기한 게 이게 울퉁불퉁한 정맥이 없어졌어요.
아주 보기 흉했어요?
네네, 수술해야 될 정도로.
아니 싸워서 이러네.
네네. 오른쪽 다리가 가늘었는데 그 정맥인데 파란 게 두두두 튀어나왔었거든요. 두두두두하게.
야, 여기 두들두들하게 나왔었는데
예, 예. 거기가 지금 쑥 들어가면서 근육이 붙었어요.
근육이 붙었어요.
아, 예. 그래갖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차이 납니까?
차이 나는데 여기가 더 굵어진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여기가 더 굵어졌어. 원래 어제는 여기가 가늘었습니다.
여기 가늘었었거든요. 한 거의 3분의 1이 없었어요.
3분의 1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제 근육 나오려고 했더니 더 굵어져가지고 여기가 또 가늘어졌네.
여기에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정맥이 튀어나와가지고요. 예, 푸른 게 두두두 만지면 두두두 해서 이게 없어졌어요. 쑥 들어갔어요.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20년 넘게 당뇨 합병증으로 많이 아팠어요.
네.
그런데 어젯밤에 갑자기 열이 막 나가지고 몸이 많이 이렇게 막 열이 나면서 이상한 증세가 보였는데 당뇨병이 인슐린도 안 맞고 약도 안 먹었는데 다 나은 거예요.
다 나왔어요. 오, 할렐루야. 그러면 당뇨 수치가 얼마큼 올라왔었어요?
약 인슐린 맞고 약 먹어도 300이 넘었어요. 그런데 지금 약도 인슐린도 안 맞고 네.
그랬는데, 근데 괜찮아요? 할렐루야. 아멘. 당뇨병 났어요.
아, 저는 어제 임파 전에 혹이 나서 기도받았는데, 네네, 목이 많이 줄었고, 그리고 목소리가 많이 안 나왔거든요.
여기 목이에요. 예. 예.
근데 오늘 아침에 목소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네, 그죠?
진짜 자매님 많이 목소리가 커졌네.
네, 아세요. 오늘 아침에 그래서 제가 정말 막, 네네, 네,
애기 목소리였어요, 저 자매님이.
그러면 예전에 애기 목소리 한번 해보세요.
소리를 내려고 해도 잘 안 나왔거든요.
예.
힘만 내고, 목소리가 잘 안 나왔는데,
저렇게 안 나오고 애기 소리가 나.
예.
네, 지금은, 네, 힘이 많이 생기고,
지금은 잘 나와요.
아니, 기도하는데 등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계속 뜨겁고 계속 뛰었거든. 너무 뜨거워가지고 몸이.
예.
그리고 나서 한참 뛰었어요. 정말 한참 뛰다가 나중에 만지니까 여기 다 빠졌어 지금.
옆구리 잘 도.
그 배에 힘이 계속 들어가면서 배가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배에 힘 들어가고 등은 뜨겁고.
예. 예.
그래서 계속 뛰었단 말이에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여기가 여기 이렇게 싹 빠졌어요.
예.
여기가 저도 여기 좀 약간 불룩불룩해 있었거든요.
예. 불룩불룩했네.
여기 어저께는 저는 몸무게만 4kg 빠졌어.
울퉁불퉁했었는데.
근데 여기 지금 다 빠졌어. 이게 없어.
할렐루야.
여기 허리.
어휴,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빠졌어? 뭐 헐렁헐렁하네, 여기도 상태가.
그리고 다시 여기
어이구! 할렐루야.
지금 커졌어요.
엄청 커졌어요. 할렐루야. 예.
여기가 저도 여기 좀 약간 불룩불룩해서
불룩불룩했네. 울퉁불퉁했었는데.
어저께는 저는 몸무게만 4kg 빠졌어. 근데 여기 지금 다 빠졌어. 없어.
할렐루야. 어이구, 할렐루야. 아멘. 엄청 빠졌어. 나 홀렁홀렁하네요, 여기도 제가. 어이구, 할렐루야. 자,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예.
시작하기 전에 여기가 이렇게 됐거든요.
접쳤거든.
<laughs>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옆구리가요.
여기가 이렇게 접혀져 있었거든요.
아까 접쳤거든.
예. 그런데,
없어요. 만져보세요.
아, 그렇죠.
없어, 없어.
어휴, 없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여기만 빠진 거예요. 배도 조금 들어가고.
여기 확실하게 들어가고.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들었습니까?
똥새가 좀 많이 하는데
어이, 어이, 할렐루야.
와.
원래 조금 나왔어요.
예,
지금은
좀 많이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네.
많이 빠졌어요.
할렐루야. 아멘.
요 정도 빠졌어요.
어느 쪽이 빠졌죠?
배가 빵빵했는데 막 흔들리더니만 조금
예. 지금 완전 민자가 됐네요, 여러분.
이게
좀 나왔는데.
네, 이렇게 이만큼은 빠졌어요.
오, 할렐루야.
흔들리더니 배가.
여러분, 진짜 이거 굉장히 빠진 겁니다, 이거.
네.
배가 쑥 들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사연이 있는데 제가 조울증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조울증 약 부작용이 식욕 증진이었대요.
아.
근데 10년 동안 그 약을 먹었거든요.
예.
그래서 살이 20kg가 쪘어요.
20kg가 쪘어요.
네, 45kg였는데 지금 69kg까지.
근데 오늘,
배가 이렇게 나왔을 것 같아요.
이만큼 나왔어요. 자, 여기 왔을 때 어느 정도 배가 불렀죠?
배가 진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었어요? 이거 빵빵했었어요?
이렇게 나왔었어요.
네.
근데 막 배가 진동이 오면서 배가 이렇게 등으로 붕 눌려가지고 진동이 오는 거예요.
네. 할렐루야. 엄청 빠졌네요, 그래.
저는 한 달 전에 넘어졌어요.
예.
화장실에서. 그러고 난데 허리가 너무 아파갖고 있는데 오늘 기도하고 하고 나니까 이제 허리 안 아파요.
계단도 잘 못 내려가고 그랬어요?
예, 그러고 난 데는 여기 이제 멍이 들어가지고 내 물리치료를 받았는데 허리가 안 나네. 허리가 너무 아프는 기라.
올라오고 내려가 보세요, 여기.
예, 이제 괜찮아요. 허리 안 아파.
다시 올라와가지고. 먼저는 어떻게 올라왔어요? 아팠을 때 어떻게 내려가고 어떻게 했어요?
이래 올라갔어요.
아니 기령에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예.
여기 왔을 때도 이랬어요?
아파갖고 내가 앉아서 서갖고 오래 서갖고 예.
네.
아, 어디 앉을 수 없나. 이제 또 시간 다 돼가더라 들어가지 못 들어가라 하더라고.
아파가지고.
예.
자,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해보세요.
그냥 괜찮죠.
어휴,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움직이면 굉장히 통증이 있었는데 지금 통증이 사라졌어요.
예. 없어요.
네.
얼마 동안 그랬어요?
네?
얼마 동안 그렇게 아팠어요?
요즘 계속 한 2달 동안,
2달 동안. 근데 지금 괜찮아요?
네, 지금 통증은 없어요.
아멘.
제가 이 관절이 전부 다 올라가 이 몸까지 아팠거든요.
예.
아프니까 입 치약도 웅실웅실웅실 빠져가려고 하고 웅실웅실 머리 씻으면 막 내 이빨 안 했는데 괜찮아요 지금.
그런데 지금 괜찮아요?
예, 엉엉엉엉엉 감시라네요.
아, 너 하니까 아팠어요?
예, 많이 아팠어요.
할렐루야.
응.
그 잇몸이 그러다가 때문에 그러면
이 몸까지 완전히 올라가지고 아파갖고.
아, 류마티스로 인해 가지고 잇몸이
응, 응, 응. 이 몸까지. 응. 그러니까 머리 씹지를 못했어요.
지금은
응, 응. 응, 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여기 50견 하고요. 양쪽에 그 돌이 있어가지고, 예, 옷 입기, 벗고 입기도 힘들고 손 뒤로 이렇게
돌이 있어가지고 뒤로 해보세요. 뒤로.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못 잡아요.
아, 조금. 아, 더 이상 안 돼요?
잡지를 못해요. 손을.
아, 양쪽이 이래가지고 석회가 있고 그런 거죠?
예, 그 팔꿈치, 테니스 엘보.
예. 이렇게 누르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이거 여러분, 이거 굉장히 아픈 겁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아픈 거예요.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두 만세 한번 부르세요. 아니, 이렇게 올라갔어요? 뒤로. 할렐루야. 뒤로, 뒤로, 뒤로 보세요. 할렐루야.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엘보 만져보세요. 엘보.
많이 좋아졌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나았었어요.
누르면 아팠어요?
예, 많이 아팠어요.
지금은 할렐루야.
아직 괜찮아요.
허리도 그렇지만 어깨가 지금 팔이 안 올라가거든요.
왜 안 올라가요?
회전근개가 다쳐갖고 이 파열됐는데 지금 팔이 많이 아픕니다.
야, 야. 한번 두 손 한번 이렇게, 예, 한번 올려보세요.
병원에
어느 정도 올라가나? 그 정도밖에 안 올라가요.
예, 이게 지금 팔이 이 손잡이, 지하철 손잡이를 잡는다든지 이 손을 올리면 부담스럽고 잘 적에 조금만 움직여도 이 힘이 없습니다 지금.
예. 아, 힘이 없고.
예.
그러니까 회복될지어다. Jesus 살리게 해주실지어다. 한번 만세를 한번 불러보세요. 예수 이름으로 천천히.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아니, 세상 뒤로. 아이고, 할렐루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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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할렐루야.
백내장 저 있어갖고 좀 희미하게 일하거든요.
예. 지금은
너무 잘 보여요.
잘 보여요.
네.
아멘. 할렐루야.
아니 저는 예, 류마티스 관절이 머리 끝까지 서로 발바닥까지 너무 아프거든요.
류마티스. 예.
아팠거든요.
예.
너무 좋아져가지고.
괜찮아요.
근데 그런데 그게 내려와가지고 발바닥이 아프는 데는 이제 많이 내려가고.
여기는 다 괜찮고, 그러니까 류마티스병으로 온몸이 뼈들이 아팠는데,
예. 예. 그래갖고 이런데 발바닥이 너무 아파갖고 바쁠 거네. 발바닥을 볼 거네. 뭐가 전부 다 뭐가 생기는 기라, 예.
예, 그게 빠져나가는 거 아닌가요?
발. 그러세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내가 공장 보고 한번 더 가자 했는 기라, 예.
예, 그랬어요. 예.
발바닥 아프고 이래가 그래가 오늘 왔는데 그래 발바닥이 아프고 다른 사람 너무 몸이 가벼워졌고요.
예. 가벼워졌고,
예, 내가 너무 뭐 이 관절 때문에 너무 내가 힘들었거든요.
예. 예.
나이가 예,
그런데 다 괜찮고 발바닥만 아픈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앉으시고 그거 벗으세요. 네, 바로 보시고. 아니, 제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제자리 뛰어보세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아멘. 할렐루야. 일어나세요. 예. 말씀 없어요.
오른쪽 귀가 전혀, 전혀 안 들리거든요.
언제부터 안 들려요?
모르겠어요. 옛날부터 그래가지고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아, 그렇군요. 아, 조금도 안 들려요.
예. 아, 이쪽에는 전혀 안 들려요.
전혀 안 들린대. 자, 오른쪽. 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로 귀가 열려 지어다. 설! 내 치로서 귀가 열려 지어다. 자, 귀를 꼭 막아요. 귀를 꼭 막고, 꼭 막고. 들리면 따라하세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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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 언제부터 귀가 안 들렸어요?
할렐루야.
언제부터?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그랬어요.
그러면 옛날부터 안 들렸대. 할렐루야. 박수로, 박수로, 할렐루야.
오른쪽 귀가 전혀 안 들리거든요.
전혀 안 들려요.
예, 예.
얼마 동안?
한 19살 때인가 그때부터.
올해부터.
예, 예.
아, 이쪽은 잘 들리고요.
예, 그래 교환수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귀 때문에 못 들어갔어요.
아, 교환소로 들어가셨는데,
아니, 들어가려 했는데. 귀, 예, 예.
아, 그때는 못 들어간 거죠? 이제 오늘 귀 열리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 눈에 귀가 열릴지어다.
예수으로 예수으로 귀가 열릴지어다. Name of Jesus. 예수으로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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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잘 들리네요?
아멘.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울산이야.
울산에서 무엇을 타고 오셨어요?
예, 지하철 타고.
지하철 타고 왔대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랬어요?
저도 어릴 때부터 귀가 오른쪽 귀가 전혀 안 들려요.
전혀 안 들려요. 그래. 어려서부터. 자, 우리 이쪽은 괜찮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으로, 예수으로 귀가 열릴지어다. 자, 바닥 귀를 막으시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잘 들려요?
조금 들려요.
조금 들리네.
와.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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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잘 들리네요. 아멘. 안 들려요?
양쪽 귀가 굉장히 안 들리는데 조금밖에 안 들려요.
조금밖에.
예.
지금 아무것도 안 꼈죠?
네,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오케이. 예수으로 귀가 열릴지어다. 예수으로, 예수으로. 아멘. 아멘. 자, 가만 계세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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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잘 들려요?
아이 잘 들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